잠시 후 스페셜 커튼콜이 시작됩니다. 카메라와 휴대폰, 플래시 꺼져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.
선택? 누구에 의해서? 너? 나 이쯤에서 손 뗄게.
무슨 뜻이야?
더 이상 너와 함께 작업하지 않겠다는 뜻이야. 이건 내 작품이 아니야. 네가 가서 직접 써.
중간에 그만두지 않기로 한 약속 잊었어?
널 이번 고국순회 공연 명단에서 빼겠어.
뭐?
이 대본 절대 공연될 일 없을 거야.
우진아, 우진아, 너 갑자기 왜 이래?
네가 우리 학교 학생이 아니라는 걸 잘 알아. 학교 어디에도 한명훈이라는 이름의 학생은 없어. 넌 날 속였어.
아이씨, 그게 뭐 어쨌다는 거야? 그게 우리 둘 사이를 깰 만큼 대단한 일이야? 세상을 바꾸자던 우리 다짐보다 더 중요한 일이야?
난 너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어. 내가 알고 있는 사실마저 모두 다 거짓이었잖아. 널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는 거야.
너 다른 이유가 있구나. 윤심덕. 맞아? 윤, 심, 덕. <laughs> 그래. 난 네가 얼마나 얼마나 그녀를 갖고 싶어 하는지 알아. 헤이! 헤이, 부르주아! <laughs> 네 욕심은 정말이지 끝이 없어. 고향에 있는 아내와 일본인 애를 놔두고 또 다른 사랑을 꿈꾼다. 대단해. 왜? 왜 내 말이 틀려?
당장! 당장 여기서 나가.
여기서 그만둘 수 없어. 나 없이 넌 아무것도 못해.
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이야?
여기서 그만둬선 안 돼. 잘 생각해. 얼마 남지 않았어. 넌 곧 유명해질 거야. 우린 완벽한 관계야. 너도 알잖아. 넌 내가 필요해. 나는 널 잘 알아. 뭘 원하는지.
내가 원한 건 그게 아니야.
좋아. 날 빼고 싶으면 윤심덕도 빼. 그럼 내가 네 말 믿어줄게.
바지끈 너 하나에.
넌 날 침투하고 있잖아. 내 재능을, 그녀와의 관계를. 넌 그냥 독차지하고 싶은 거야. 아니야.
아니야.
아니야. 좋아. 앉아. 써.
싫어.
써.
싫어.
서. 써.
싫어.
써. 쏘려고? 우주는 하야. 후란도. <laughs> 좋아, 쏴봐. 쏴! 여기서 그만둘 수 없어. 나 없이 넌 아무것도 못해. 여기서 그만둬선 안 돼. 잘 생각해. 얼마 남지 않았어. 넌 곧 유명해질 거야. 우린 완벽한 관계야. 너도 알잖아. 넌 내가 필요해. 나는 널 잘 알아. 뭘 원하는지. 너를 포기하지 않을 테니까.
아무것도 원하지 않아. 창의적인 사고, 창조적인 삶, 그것뿐이야. 다시 말하지만 우리 관계는 여기까지야. 당장 여기서 나가. 그리고 다시는 나타나지 마. 그걸로 끝이야. 어차피 너 그 누구에게도 알려주지 않았으니까.
후회할 거야. 김우진!
결말은 내가 직접 쓰지. 넌 결코 날 못 벗어나. 난 절대 널 포기하지 않아. 날 잊지 마. 오늘을 기억해. 우린 다시 만날 거야.